우리는 모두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시련을 마주합니다. 때로는 그 시련이 너무 무겁게 느껴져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죠. 하지만 기억하세요. 지금 당신이 겪는 어려움은 결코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. 오히려 더 강하고 단단한 사람으로 성장할 기회일지도 몰라요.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당신은 이미 많은 어려움을 이겨내며 여기까지 왔어요. 과거에 당신이 그랬듯이 지금의 당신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끝까지 버티는 힘, 그리고 다시 일어서는 용기입니다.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이 가까운 것처럼 지금의 시련도 언젠가 지나갈 거예요. 당신이 믿음을 잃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분명 밝은 날이 찾아올 겁니다. 당신은 충분히 강하고 충분히 소중한 존재입니다. 그러니 자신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세요.